드러나는 숨길 수 없는 자신감. 깊이의 차이가 탄력의 차이. 듀얼소닉.
귀뚜라미의 마이크로 씨에이치피를 아십니까? 하나의 에너지로 전력 생산, 냉방과 난방, 비상발전까지. 이것이 귀뚜라미의 일석사조 기술, 종합 냉난방 에너지 그룹 귀뚜라미.
햇빛 가리는 것보다 잡티 가리는 게 더 어려워서 고민. 메이크업 고민 시에 아름다움을 즐기는 쉽고 새로운 메소드. 메리소드.
압도적 성능에 그램적 가벼움, 오에스의 경계를 초월한 자유로운 연결까지. 프로의 세계, 가볍게 평정. 엘지그램 프로.
오 분 충분하네.
급한 출근길도 마음은 급하지 않은.
우리 딸 보냈어요? 네.
마중 나가지 못해도 마중 나간 것 못지않고 어느 곳을 가든
진짜 어떻게 하지?
예약했지.
막막함은 없는 카카오 모빌리티와 함께 또 어떤 순간들을 만나게 될까요? 편리한 이동이 가치 있는 순간으로 카카오 모빌리티.
지금 확인하겠습니다.
데뷔를 향한 꿈의 티켓팅! 응원하고 싶은 소녀에게 투표해주세요. 지금 바로 유니버스 티켓 공식 홈페이지와 팬캐스트 앱에서 글로벌 투표인 팬티켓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파이널 팬티켓팅은 한 명의 소녀에게 최대 여덟 장의 티켓을 줄 수 있습니다. 소녀들의 꿈을 티켓팅하세요.
소파에 상처 나면 어떡하지? 그런 고민 에싸에선 하지 마세요. 이런 게 에싸 레벨. 올라오세요. 에싸 레벨로. 에싸.
압도적 성능에 그램적 가벼움, 오에스의 경계를 초월한 자유로운 연결까지. 프로의 세계, 가볍게 평정. 엘지그램 프로.
마음을 맞댄 이 시간. 축하는 배가 되는 거야. 축배로. 카스.
코지마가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만나면 일도, 휴식도, 함께하는 것도, 파티마저도. 처음 만나는 듀얼 엔진과 모션 프레임. 코지마가 만드는 코지플레이. 코지마.
감기엔 콜대원, 몸살엔 레드, 기침엔 블루, 콧물엔 그린. 증상별로 색다르게 다짜고짜 콜대원. 좌반.
순해 보이는데 잘 빨리겠어?
식물에서 온 놀라운 세척력.
세제 인생 육십 년에 너 같은 세제는 처음이다. 프로시 알로에베라 세탁세제.
촉촉함은 우러른 듯, 탄탄함은 타고난 듯, 진정된 게 타고난 피부상이로다.
아니, 우로스 한 건데?
음. 한 통으로 완성한 남자의 피부건강 올인원 우루오스.
관리할 시간이 부족한 엄마도, 그날이면 따뜻한 게 좋은 동생도, 스타일이 중요한 언니도, 골프를 자주 치는 아빠도. 리바핏 오백 킬로헤르츠 초음파와 오십 도 온열 원적외선으로 우리 가족 필수템. 따뜻한 초음파 리바핏.
오케이 짠테크 통장 신규 고객 연 칠 퍼센트 오십만 원까지 초과분도 연 삼 점 오 퍼센트나.
연이자 칠 퍼센트가 펑펑.
카드 결제 통장으로?
아, 딱이지.
날 것, 날 건강하게 해주는 것. 그건 날 것 그대로의 채소와 과일을 먹는 것. 앞으로도 날 것으로 날 건강하게 해주자. 휴롬.
평창의 감동이 강원으로 이어집니다.
합격이다! 가고 싶던 그 학교. 시작은 밀크티 무료 체험부터. 지금 신청하세요. 결과가 다른 시작, 밀크티.
나? 편식하는 편. <laughs> 그래서 건강도 맛있게 챙겨. 이게 바로 요즘 면역. 면역 맛있게 쌓는 시대. 요... 이뮨베라.
가나, 디저트에 깊이를 더하다. 프리미엄 가나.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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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대로 바꾸세요. 영양 맞춤 기능성으로 몸에 좋은 유기농으로 반려동물 유산균까지 인생 반려견을 위한 디테일한 고민의 시작.
오 분 충분하네.
급한 출근길도 마음은 급하지 않은.
우리 딸이 보냈어요? 네.
마중 나가지 못해도 마중 나간 것 못지않고 어느 곳을 가든
진짜 어떻게 하지?
예약했지.
막막함은 없는 카카오 모빌리티와 함께 또 어떤 순간들을 만나게 될까요? 편리한 이동이 가치 있는 순간으로 카카오 모빌리티.
To make it happy, to make it easy. I wanna try. Sing it, sing it, sing it, sing it loud. I wanna take a chance. I wanna try to be happy. You wanna take a chance. You wanna try to be funny. I wanna take a chance. I wanna try to be happy.
Chance Chanel.
새해엔 이거지. 행운버거 주세요.
엔시티 도영님, 기부 감사합니다.
제가요?
안녕하세요. 운이 엄마입니다. 행운버거로 기부해주신 덕분에 운이가 아프면서 흩어졌던 가족이 알엠에이치씨 하우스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픈 아이에게 가장 좋은 치료제는 가족이니까요.
세상 가장 맛있는 기부, 행운버거와 함께하세요.
난 빨간 물을 마셔. 콜레오스 포스콜리라는 체지방 감소 성분이 들어있어. 물에 타서 마시면 돼. 운동하면서 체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을 같이 먹어주는 게 중요해. 어때? 라인 보여? 서연의 빨간맛 다이어트.
I'm untouchable. 막아서지 못해 시작됐어. 지금 flow대로 Just just going on and on. Mess it up now. 쉽게 나가 어떤 것도 I don't care about. I'm untouchable. 깨지지 않는 for out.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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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막을 수 없어 nobody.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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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Nothing gonna stop me, no nobody.
같이 갈래?
이어서 나이트라인이 방송됩니다.
이공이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국제 복합 관광도시 수소와 하이테크 산업의 강원 경제자유구역이 최적의 교통 인프라와 다양한 세제 혜택으로 당신의 투자를 기다립니다. 가치 있는 투자의 시작과 끝. 강원 경제자유구역.
마을이 지켜온 고유한 문화자산이 지역의 브랜드가 됩니다. 지역이 가꾼 천혜의 자연경관이 관광의 성지가 됩니다. 소설 속 마을은 시대를 초월해 영원한 인문학적 유산이 되고 돌담을 넘어, 골목을 넘어, 지역을 넘어 이젠 세계로 향하는 로컬의 무한한 가능성. 그곳에서 우린 지속가능한 K관광의 또 다른 미래를 만납니다. 지역민방 공동 캠페인. 지역이 대한민국입니다.
Kangwon number one broadcasting. G one.
마음을 맞댄 이 시간. 축하는 배가 되는 거야. 축배로. 진짜가 되는 시간. 카.
지금까지의 맥주는 나랑은 안 어울려. 내가 끌리는 대로 Crush on Crush.
코골이로 엄마를 잠 못 들게 하는 아빠에게, 코골이로 만성피로에 시달리는 엄마에게, 코골이로 따로 자는 남편에게 편안하고 조용한 잠을 선물하세요.
여보, 여보.
인공지능 모션 시스템이 코골이 소리를 감지하고 모션 필로우가 부드럽게 고개를 돌려주니까 밤새 조용하고 편안하게.
이제부터 코골지 말자.
이번 명절 모션 필로우를 선물하세요.